진이 너프를 삼 단이나 먹어가지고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야. 뭐야 뭐야 뭐야, 말이 돼? <laughs> 이게 맞는다고 창이? 아니 근데 레드 먹고 bottom에 이래 보는 애가 어딨어. 진짜 기상천외하다 진짜로.
퍼스트 블러드.
아니 근데 진짜 니달리가, 아 예상도 못했어. 니달리가 레드 먹고 갱 오는 거는 아 있었나? 내 LOL 역사상? 아 두꺼비 카정 실패하고 내려간 거야? 아 레드 먹고 카정 갔다가 카정이 안 돼가지고 내려간 거야? 왠지 레드 먹고 오는 경우는 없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그랩을 안 쓰는데 어떻게 들어가냐? 그랩 맞으면 죽는데. 적당히 하고 빼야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렉사이가 집 간 건 좀 아쉬운데? 왜 집 갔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화 쓰고 죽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점화 없었나 보네. 나이스, 다 잡았다. 조이 온 거 진짜 신의 한 수다.
더블
와 미드 차이 좋은데? 이 초시계가 좀 구도를 바꿨다. 저 초시계 하나가. 제가 초시계를 못 쓰고 그냥 죽었으면은 블리츠 잘리고 니달리 잘리고 끝인데,
학살 중입니다.
아 이속이 너무 빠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진의 운영 정석인 것 같아요. 지금 하는 플레이가 막 압도적으로 이기는 게 아니라 살살살살살살 안정적으로 해나가는 거예요. 이제 올라왔으니까 기회주의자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돌풍하고 궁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들어갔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고, 이런. 힐이 안 들어갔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힐 들어가서 죽었겠다. 점화 걸려가지고. 근데 쟤 방금 뭐 한 거야? 쟤 뭐 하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장막이 안 빠지면 좋다. 저 표현들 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이킬
쟤 뭐해? 아까부터? 아니, 마오카이 두 번 갖다 박고 끝났네, 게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더 잘 깔았는데, 나? 나 이거 리플 한번 봐야겠다. 드레이븐 속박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속박 걸렸으면은 완전 제 캐리 아닙니까? 렌가 이니시 해가지고 궁 빼고 여기서 드레이븐 속박까지 들어갔으면은, 아, 이렇게 뭐 날, 날파리 같은 게 한 마리가 날라다녀, 이 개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네 개빨렸는데 나한테?
더블 킬.
아, 내가 지금 돌풍, 힐, 풀, 초시계가 다 있어가지고 나한테 들어오면 안 됐어. 여기서 이제 내가 렝가한테 딱 속박을 딱 렉사이 Q 보자마자 속박을 딱 넣고 한타 시작. 그래서 들어가면서 그래서 두 분한테 내가 여기서 난전 중에 두 분한테 더블유를 걸렸다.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 내 캐리 같은데 이러면? 어, 내 캐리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여기도 마무리. 니달리 한 대 맞추고, 그래서 니달리가 도망가다가 내 이 단 더 설계에 딱! 어? 아, 아, 진짜. 열한 살 차이 커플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열한 살 차이 커플.
미니언들이 생
열한 살이면은 내가 이제 스무 살 돼가지고 아 친구들하고 이제 피씨방 밤새 하고 술 먹고 있을 때 초등학교 이제 사 학년이었던 거잖아요. 이 학년이었네. 초등학교 이 학년. 차이가 좀 많긴 하죠. 이제 나이 차이는 나이가 먹으면서 이제 좀 극복이 되니까 나이가 적으면은 많은 차이고 많으면은 적은 차이다. 명답 아닙니까? 아, 나, 나랑, 나랑 말하는 거야? 아, <laughs> 나랑 말하는 거였어? 그것도 모르고 진지하게 대답했잖아. 진짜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그런.
퍼스트 블러드.
한번 한 대만 때려줘. 내가 미니언 끌어줄게. 근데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아요. 좀 아쉽긴 하다. 잡았어야 되는데. 야, 너 뭘 믿고 그렇게 까부냐, 룰루야? <laughs> 어? 야, 야, 너 왜, 왜, 왜 그래? <laughs> 얘 왜 이렇게 까불어? 뭐야, 얘? 믿는 구석이 있나 본데? 믿는 구석이 뭘까? 이게 룰루들은 이 근거 없는 공격성이 있거든? 이게 무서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룰루가 이렇게 하면은 생각보다 세가지고 룰루가 딱 콩콩이 들고 무지성 막 딜교환 하면은 진짜 아파. 생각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힐도 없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걸 살아? 아니, 위로 뺄까? 아니면 그부한테 갈까 하다가 그부한테 가면은 그부의 도움은 받지만 타워 맞을 것 같고, 위로 빼면은 누구의 도움도 못 받을 것 같아서 에라 모르겠다 이러고 룰루 쪽으로 갔는데 이게 올바른 판단이 됐네.
바따비님 개월 감사합니다.
룰루가 한번 살려줬네 이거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룰루님 트위치 방송인이라고요? 요새는 진짜 방송하는 사람이 워낙 많아서 큐 돌리다 보면은 대체로 방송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걸리는 것 같아, 예전에 비해. 예전에 방송하는 사람 되게 희귀했거든? 요즘은 뭐 돌리면은 막 하나씩 이렇게 걸려. 많아졌어 방송하는 사람이. 루시안 나미 갔다가 라인전 이렇게 되면은 아 진짜 힘든데 진짜 정신적으로 막 이렇게 맞고 막 진짜 이거 정신적으로 되게 힘들어. 루시안 나미 골랐는데 루시안 나미뿐이 아니라 라인전을 이겨야 되는 걸 골랐는데 뜻대로 안 되면은 진짜 열받지. 룰루 너무 잘하는데 듀오하고 싶은데? 아니야, 지금 듀오하자고 하면 안 돼요. 왜냐면은 듀오 끝나고 해야 돼. 괜히 지금 듀오하자 그러면 저주 걸려. 막 갑자기 못해지는 저주 걸리거든요. 조용히 캐리한 다음에 게임 끝나고 하자고 해야지, 지금 하자 그러면 무조건 저주 걸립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루시안 대시를 내 코앞에다가 한다고? 룰루가 너무 잘하는데? 이분 혹시 여성분이에요? 여성분이면 뭔가 듀오하자 그러면 추파 던지는 것 같잖아. 반했냐고? 아니, 추파 던지는 걸로 오해할까봐. 그걸 묻지 말고 듀오 신청했어야 된다고? 근데 뭔가 룰루에다가 아이디가 뭔가 감성적이니까 뭔가 그런 느낌이 나서 물어본 거지. 별다른 의미는 없어요. 야, 궁이, 궁이 쿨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궁쿨 돌면 무조건 잡는 거라. 루시안 멘탈이 나간다 본데 플레이가. 근데 원래 루시안 나미의 플레이대로면 이렇게 하면은 카이사 그냥 죽어나야 되는데 이미 차이가 너무 나가지고, 근데 루시안 나미가 이렇게 돼본 적이 없는 거지. 하던 대로 하는 것 같아 그냥. 그래서 우리가 이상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 아니, 이거부터 해야지.
전장의 지배자.
요네는 이렇게 자를 만한 가치가 있었다. 돈은 안 되더라도 사기를 꺾는 데 있어서 지금 사 킬 일 데스의 요네를 한번 풀 죽여놨다는 거는 되게 커요.
적을
여기서 내가 딜템을 갈 줄 알았겠지만 초시계하고 핑와를 가서 팀플레이와 시야를 생존을 이러면 이제 제드가 딱 궁 들어오거나 요네가 궁 들어올 때 초시계 삥, 그리고 이제 초시계 풀린 나를 애들이 노리려고 할 때 룰루 커져라 삥, 룰루 커져라를 뚫고 이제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궁극기 삥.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쳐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앤이 땄어 요네. 그러니까 이게 한번 빡 사기를 꺾어줘야 된다니까. 이래서 땄잖아. 이러면 쟤네는 뭐 희망이 있냐? 서렌을 안 치면 뭐 희망이 있나 쟤네가? bottom 망했지. 미드가 희망인가? 아닌데 우리 백스가 더 잘하는데? 정글도 top도 다 꺾였는데 쟤네 이제?
전장의 신.
아, W가 좀 늦었다. 왜 늦었는지 말해줄게요. 방금 날파리가 초파리가 내 눈앞을 스쳐 지나갔어.
더블 킬.
초파리한테 잠깐 시선이 끌렸거든요? 이걸 잡는다고?
전설의 추격.
아니 뭐 진짜 대단한데 우리 팀 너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룰루 잘한다.
되었습니다. 전설의 추격.
룰루님 듀오 있으세요? 백스랑 듀오라고? 그부랑 듀오라고? 듀오가 왜 이렇게 많아? 일부 다처제야? 뭔가 실력자니까 있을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추격.
약간, 약간 이쁜 여자한테 남자친구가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듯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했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백스랑 듀오하는 걸 아쉽게라도 하기 위해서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걸 끝까지 안 때리고 빼? 이런 겁쟁이 녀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추격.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오일에 대규모 패치? 나도 기대된다.
전설의 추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죽일 애들이 너무 많아서 힘드네. 요네는 잡겠지? 못 잡을 수도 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쪽쯤에 있을 것 같은데? 이쪽? 아니면 이쪽? 아니면은 맞네.
전설의 추
이 정도면 룰루가 이제 마음속으로는 이제 하, 카이사랑 하고 싶다. 하지만 백스와의 의리를 저버릴 순 없는 거지. 그래서 오늘 당장은 아니더라도 점수를 이제 따놓는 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이 정도 됐으면 이제 아, 카이사 섹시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학생 중입니다.
야, 끝내줘. 끝내줘, 끝내줘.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 퍼펙트가 이제 은근슬쩍 이제 그 친구창을 하나 딱 이제 어, 다이아 일 됐네 나? 물음표? 안녕하세요. 친하게 지내고 싶어요. 다이아 이네? 내가 더 높네? 어, 원래 파이크 하는 사람이구나. 근데 왜 이렇게 룰루 잘해? 저 이거 질겜용 부캐라고요? 아, 그래? 왠지 헉 왠지 잘하시더라고요.